흥부와 놀부. 옛날 어느 마을에 흥부와 놀부라는 형제가 살았어. 동생 흥부는 마음씨가 착했지만 형 놀부는 성질이 고약했지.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놀부는 혼자서 재산을 다 차지하고 흥부네 가족을 내쫓았어. 아이고, 형님, 추운 겨울이라도 지내고 나갈게요. 네, 형님. 흥부가 울며 불며 매달렸지만 놀부는 콧방귀만 뀌었지. 흥부는 고개 너머에 작은 오두막집을 지었어. 하루도 쉬지 않고 밭일을 하고 나무도 했지. 하지만 12명이나 되는 가족은 밥을 굶기 일쑤였어. 게다가 밤이 되면 찬바람이 방 안으로 몰아쳤지. 아버지, 추워요. 아이고, 어머니, 배고파요. 아이들은 항상 칭얼거렸어. 굶고 있는 아이들을 보다 못한 흥부는 놀부를 찾아갔어. 형님, 쌀 좀 구워주세요. 내년에 꼭 갚을게요. 아니, 네 놈이 여길 왜 왔느냐? 썩 나가거라! 놀부는 몽둥이를 가져와 흥부를 때렸어. 놀부 아내는 밥주걱으로 흥부의 뺨을 철썩 때렸지. 흥부는 눈물을 흘리며 빈손으로 돌아갔어. 따뜻한 봄이 되자 제비들이 날아와 흥부네 처마 밑에 둥지를 틀었어. 그런데 어느 날 제비들이 악을 쓰며 울어대는 거야. 찌찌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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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빠빠. 흥부가 올려다보니 글쎄 커다란 구렁이가 새끼 제비를 날랜대며 잡아먹으려 하지 뭐니. 이놈 썩 저리 썩 물러가거라. 흥부는 몽둥이를 들어 구렁이를 내쫓았어. 그런데 새끼제비 한 마리가 그만 땅에 떨어졌어. 가만히 보니 다리 한쪽이 부러져 있는 거야. 흥부는 제비 다리를 헝겊으로 감싸주고 잘 돌보았어. 새끼 제비는 무럭무럭 자라 가을이 되자 따뜻한 남쪽으로 날아갔지. 이듬해 봄이 되자 흥부네 집에 제비 한 마리가 날아왔어. 제비는 흥부의 손 안에 박씨를 하나 툭 떨어뜨렸어. 흥부는 제비가 떨어뜨린 박씨를 울타리 밑에 정성껏 심었어.
박씨는 싹을 틔우더니 울타리를 타고 지붕까지 올라갔어. 얼마 뒤 보름달만한 둥근 박이 세 통이나 열렸어. 흥부는 첫 번째 박을 따서 톱질을 했어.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박이 쩍 갈라지면서 흰쌀이 쏟아져 나오지 뭐야. 흥부네 가족은 기뻐하며 팔짝팔짝 뛰었지. 슬근슬근 톱질이야. 이거니? 노래할 줄 아는 사람? 슬근슬근 톱질이야. 이거니?
몰라.
모르겠니?
엄마 잠깐만 노래 몰라.
이리 와봐. 이거 어떻게 노래 부르는 거야?
슬근슬근 톱질이야 박을 타세 박을 타세 박 속으로 쭉 그리고 껍데기로 바꿔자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실근실근. 아하. 봐, 지금 쌀 나온 거 봐. 우와, 흰쌀. 조금 있다가. 자, 여보, 두 번째 박도 타봅시다. 두 번째 박에서는 온갖 보석과 비단이 쏟아져 나왔어. 이야, 보석이다! 이야, 예쁜 비단이다! 흥부네 가족은 기뻐하며 서로 얼싸안았지. 흥부네 가족은 신이 나서 마지막 박을 탔어. 슬근슬근 톱질하세! 슬근슬근 톱질하세! 그러자 이번에는 작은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으리으리한 기와집을 짓고는 사라졌어. 흥부네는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지. 소식을 들은 놀부는 흥부네 집으로 단숨에 달려왔어. 이놈! 바른대로 내거라! 도둑질을 하지 않고서야 네 놈이 어찌 이리 큰 부자가 되었느냐? 흥부는 놀부에게 부자가 된 이야기를 차근차근 들려주었지. 놀부는 집으로 달려가 처마 밑에 제비집을 줄줄이 지었어. 그러고는 제비가 찾아오기를 이제나 저제나 기다렸지. 아, 놀부 욕심쟁이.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봄날 제비 한 쌍이 날아와 알을 낳았어. 아이고, 귀여운 것들, 어서 어서 나오너라. <laughs> 놀부가 날마다 제비알을 이리저리 만지니 다 골아버리고 한 마리만 겨우 알을 깨고 나왔어.
놀부는 새끼 제비 다리를 뚝 하고 부러뜨렸어. 아이고, 불쌍한 놈, 걱정 마라. 내가 정성껏 돌봐주마. 어서 날아가서 박쥐나 잔뜩 물고 오너라. <laughs> 놀부는 제비 다리를 천으로 둘둘 동여맸지. 가을이 되자 놀부네 제비도 따뜻한 남쪽으로 날아갔어. 이듬해 봄이 되자 제비가 박씨를 물고 찾아왔지. 얼씨구, 난 이제 부자다. <laughs> 놀부는 콧구멍을 벌렁거리며 담 밑에 박씨를 심었어. 박씨는 쑥쑥 자라 보름달만한 박이 세 통이나 열렸지. <gasps> 놀부네 부부 엄청 좋아하네. 슬근슬근 톱질이야. 박을 타세, 박을 타세. 이 박은 복바가지, 이 박 속에 뭐 들었나. 금은 보화 들었거든. 어서 어서 쏟아져라. 슬근슬근 톱질하세, 실근실근 톱질하세. 놀부는 박이 여물자마자 신이 나서 첫 번째 박을 탔어. 흥부네처럼 쌀이 나왔을까? 아니, 쌀은커녕 거지들만 우르르 쏟아져 나왔어. 거지들은 돈이며 보석이며 놀부네 살림살이를 몽땅 가지고 달아나 버렸지. 두 번째 박에서는 몽둥이를 든 거인이 나와 놀부를 마구 때렸어. 놀부는 몸이 아파서 끙끙거렸어. 이제 그만합시다. 또 뭐가 나올지 무섭소. 아내가 말리는데도 놀부는 기어코 마지막 박을 탔어. 이번엔 꼭 좋은 것이 나올 테니 걱정 마시오. 하지만 세 번째 박에서는 누런똥이 콸콸 쏟아져 나왔어. 아이고, 나는 망했네. 놀부 살려. 흥부가 소식을 듣고 달려왔어. 형님, 저희 집으로 가서 같이 살아요. 놀부는 그제야 자기의 잘못을 뉘우쳤어. 아우야, 그동안 내가 몹쓸 짓을 많이 했구나. <laughs> 그 뒤로 흥부와 놀부는 오순도순 사이좋게 잘 살았대.
아성성.
자, 제비 다리를 고쳐주었으니 부자가 되었지 뭐야? 형님에게도 알려드렸어. 흥부의 착한 마음씨에 보답하려고 보물이 나오는 박씨를 물어다 주었어. 나도 제비 다리를 고쳐주었는데 왜 나만 거지가 된 거야? 아유, 억울해. <laughs> 자, 오늘의 사자성어 권선징악. 착한 일을 하도록 권하고 악한 일을 하면 나무란다는 뜻의 사자성어예요. 자, 마음을 곱게 쓴 흥부는 복을 받아 부자가 되고 못된 마음만 가득했던 놀부는 벌을 받아 빈털터리가 되고 말지요. 자, 오늘의 사자성어 잘 기억해줘요. 권선징악.
양징하.
자, 끝.